국회에서 한덕수 공개 질책 충격. 여러분이 생각은? 이십사 일 국회 본회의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추경안 시정연설을 마치고 자리를 뜨려던 그 순간 이례적인 장면이 펼쳐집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잠깐 자리에 앉아 계시죠.
우원식 국회의장이 잠깐 앉아 계시죠라고 말한 뒤 작심 발언을 쏟아낸 겁니다.
대통령과 권한대행의 권한이 동일하다는 것은 헌법에 위배되는 발상입니다. 해야 할 일과 헌법재판관 지명 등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잘 구별하시기 바랍니다.
한 대행은 굳은 표정으로 묵묵히 앉아 들었고 국민의힘 의원들 그대로 격앙, 권성동 의원은 연단 앞으로 뛰쳐나와 항의했고 의장 사퇴 요구까지 나왔습니다. 총리실은 사전 통보도 없었다며 국가대표 대행의 최소한의 예의도 없었다며 불쾌감 표출, 한 대행은 연설 전부터 의전도 최소화하며 국회를 존중하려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날 국회 안은 존중보다 긴장만 가득했죠. 정치는 결국 태도입니다.
댓글 달고 룰렛 이벤트에 참여해보세요. 아이패드, 백화점 상품권 드립니다.